쉿, 너만 알고 있어. 하룻밤의 실수였습니다. 1년간 교제를 한 남자친구가 있는 전 남자친구와의 권태기로 조금은 지쳐 있었습니다. 그래도 헤어질 생각은 없었죠. 답답한 마음에 하소연이라도 해볼까 하여 친구를 만나 가볍게 술자리를 하고 있던 중
야, 그러다 또 시간 지나면 없던 일 된다?
그렇겠지.
민재가 너한테 얼마나 잘해주냐? 거의 뭐 노예 수준인데 뭐.
그니까. 근데 재미가 없어, 재미가.
아, 여보세요. 우리 재미 찾을 나이 다 지났습니다.
친구와 가볍게 술자리를 하고 나가려는데 한 남자가 저희에게 다가왔습니다.
저 아까부터 망설였는데 번호 좀.
네? 아, 예.
아니, 저쪽 분.
네? 저요?
<laughs> 예.
당황스러운 마음 반, 조금은 설레이는 마음 반. 그러면 안 되는 거였는데 전 번호를 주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그 헌팅남에게 카톡이 왔어요.
어제 잘 들어가셨어요?
네.
지금은 뭐해요?
그냥 퇴근하고 가족들이랑 있어요.
내일 주말인데 뭐 하세요?
내일... 아, 저 실은 남자친구가 있어서.
아, 괜찮아요. 친구하면 되죠. 꼭 남녀 사이가 사귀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아,
내일 시간 괜찮으면 저녁에 가볍게 한잔해요.
네, 상황 봐서 연락드릴게요. 그냥 한번 만나만 볼까? 라는 생각에 약속을 잡았고 남자친구에겐 급한 일이 생겼다고 이야기한 뒤 그 헌팅남을 만나러 갔습니다. 생각보다 공통점이 많았고 저도 모르게 호감이 생겼어요. 그렇게 1차, 2차, 3차. 다음날 눈을 떠보니 그 남자의 침대에 제가 누워 있었습니다. 엄청난 죄책감에 서둘러 옷을 챙겨 나가려는데
어? 아침 먹고 가.
아니요, 괜찮아요.
아니요? <laughs> 우리 반말하기로 했잖아. 응? 아침 먹고 가. 알았지?
이상하게도 드라마나 영화에서 나오는 것처럼 박차고 나갈 수가 없었어요. 전 그대로 그 남자의 반팔 반바지를 입은 채 함께 아침을 먹었습니다. 마치 연인처럼. 흘러가는 시간이 야속하리만큼 우린 이야기도 유머 코드도 참 잘 맞았어요. 아주 오랜만에 느끼는 설레임이었죠.
집엔 잘 도착했어? 오빠는 네 생각이 벌써 난다.
아, 뭐야, 잘 도착했고 즐거웠어.
<laughs> 에이, 다시 안 볼 사람처럼 즐거웠어가 뭐야. 우리 다음 주는 언제 볼까?
그 헌팅남과 함께한 시간들에 대한 미안함과 죄책감이 들어서 남자친구를 만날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자기야, 어제 일은 해결 잘 됐어? 우리 얼굴 보고 얘기할까? 내가 자기 집 앞으로 갈게.
아니야, 괜찮아. 나 머리가 좀 아파서 미안한데 다음 주에 보자.
머리 많이 아파? 약은? 그럼 다음 주에 자기가 좋아하는 파스타집 가자.
어, 그래. 나 좀 쉬고 이따가 연락할게. 그 후로도 전 그 헌팅남을 끊어내지 못하고 연락을 주고받았죠. 점점 남자친구보다 그 사람을 만나는 횟수가 많아졌고 우리 집인 듯 그 남자의 집을 드나들었어요. 그리고 결국 남자친구를 정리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자기 요즘 고민 있어? 아, 왜 이렇게 우울해 보여?
자기야, 우리 이제 그만.
자기야, 요즘 내가 너무 신경을 못 썼지? 미안해. 내가 그래서 주말에 펜션 잡았어.
어? 아,
진짜 진짜 좋은 데로 잡았으니까. 아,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월풀도 있어.
그래. 제 남자친구는 남들이 볼 때 바보 같을 정도로 저만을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과 미래를 그렸을 때 우린 아주 안정적인 가정을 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전 이혼 가정에서 자라 그런 순탄하고 평탄한 가정을 꾸리는 게 아주 오래전부터 꿈이었었거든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헌팅남과의 미래도 그리게 되었어요. 즐겁고 행복한 가정. 남자친구와 다른 매력의 헌팅남. 하지만 그와의 관계가 깊어질수록 저는 점점 불안해졌습니다. 이게 뭐야?
아, 여사친인데 장난치네. 아, 별거 아니야. 신경 쓰지 마.
여사친 이름에 왜 하트를 붙여놔?
아이, 장난친 거라니까. 오빠는 너밖에 없지.
언제까지 이렇게 만날 순 없잖아, 우리.
내 욕심에 너가 나한테 와주면 좋겠지만, 뭐 근데 강요하진 않을게.
헌팅남은 제 남자친구와는 달리 주변에 여자들도 많고 제일 중요한 건 저와의 미래를 그리고 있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함께 있으면 즐겁고 설레고 시간 가는 줄 모르게 하루가 지나갑니다. 잠시 방황일까요? 아니면 진짜 운명의 짝을 만난 걸까요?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쉿, 너만 알고 있어.